이 시간에는 4차 산업혁명 유망 자격증인 CCTV통합관제사 취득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국민들의 안전에 대한 욕구가 높아지고 있어 전국적으로 CCTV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CCTV가 증가함에 따라 이를 관리할 수 있는 CCTV 통합관제센터도 함께 증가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250여 개 지자체 모든 CCTV 통합관제센터가 설치되어 있고, 삼성 S1, SKAD캡스, KT텔레캅 등 대기업 경비업체는 물론 중소규모 경비업체도 모두 CCTV 통합관제센터를 설치 운영하고 있습니다. CCTV 통합관제센터는 범죄 예방 업무는 물론 교통단속, 119 출동 지원, 재난긴급상황 대응, 아동 치매 노인 보호 등 영역이 점점 확산되는 추세에 있습니다. CCTV 통합관제센터에서 일하는 사람 중 가장 핵심이 CCTV 통합관제사입니다. CCTV 통합관제사는 CCTV 영상을 모니터링, 분석, 판단, 상황 보고하고 CCTV 통합관제 및 영상정보 업무를 교육, 홍보하는 전문가를 말합니다. 지자체 CCTV 통합관제센터는 물론 삼성 S1, SKAD 캡스, KT텔레캅 등 경비업체에서 신규 인력을 채용할 때 CCTV 통합관제에 대한 자격증 소지 여부를 묻고 있습니다. 따라서 CCTV통합관제사 자격증을 소지해야 지자체 및 대기업 CCTV 통합관제센터에 취업할 때 훨씬 유리할 것입니다. 그 외에 공항, 항만, 아파트, 주차장, 병원, 백화점 등에서도 자격증이 있는 CCTV 통합관제 전문 인력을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CCTV통합관제사 응시 자격 및 취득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CCTV통합관제사 자격 발급 근거는 자격기본법 제17조 제2항이며 자격증명은 CCTV통합관제사 전문 1급, 실무 2급이며 자격증 발급기관은 사단법인 지구촌 안전연맹입니다. 자격등록기관은 한국직업능력연구원이고 자격등록번호는 제2022-001036호 등록 민간 자격입니다.
통합관제사가 되기 위한 응시 자격은 나이 학력 제한이 전혀 없습니다. 합격 기준은 통합관제사 실무 2급은 온라인 객관식 시험이며 40문제를 60점 이상 합격하면 되겠습니다. 통합관제사 전문 1급은 실무 2급 합격 이후 온라인 교육을 받아야 합니다. 비용 및 그 접수 방법 등은 사단법인 지구촌 안전연맹 CCTV 관제교육센터로 연락 주시면 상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